워싱턴 양희정 yangh@rfa.org 201805에 10 앵커. 초미의 관심사였던 미북 정상회담의 시기와 장소가 발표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오는 6월 12일 싱가포르에서 미북 정상회담이 개최된다고 밝혔습니다. 양희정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10일 자신의 사회관계망 트위터를 통해 높은 기대감 속에서 김정은 노동당 위원장과 자신의 만남이 다음 달 12일 싱가포르에서 열린다고 전했습니다. The highly anticipated meeting between Kim Jong-un and myself will take place in Singapore on 6월 12일. 그는 그러면서 자신과 김 위원장은 정상회담을 세계 평화를 위한 매우 특별한 순간 A very special moment for world peace 이 되도록 노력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간 미국과 북한 현직 지도자 간의 첫 역사적 정상회담이 될 미북 정상회담의 개최 날짜와 장소가 공개되지 않아 남북 정상회담의 개최지였던 판문점 등 개최 장소 후보지와 시기에 대한 다양한 분석과 추측이 제기됐습니다. 미북 정상회담의 시기와 장소가 확정된 데 대해 한국 청와대의 김의겸 대변인은 이날 기자들에게 오는 12일 싱가포르에서 개최되는 북미 정상회담의 개최를 환영한다는 메시지를 보내고 이번 정상회담을 통해 한반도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정착이 성공적으로 안착하기를 기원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개최 날짜와 장소 공개로 개최가 확실시된 미북 정상회담에서 과연 양국 두 정상이 북한의 비핵화와 한반도 평화체제 정착 그리고 북한의 핵폐기에 따른 경제적 보상과 미북 외교관계 수립 등의 의제들에 대한 큰 틀의 합의를 도출해 낼 수 있을지 여부가 주목됩니다. 유엔 대변인도 10일 미북 정상회담 날짜와 장소가 확정된 사실을 확인했다며 안토니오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이 한반도 비핵화를 이끌어낼 수 있는 외교적 노력인 미북 정상회담을 전폭적으로 지지한다고 밝혔습니다. 회담 개최지로 결정된 싱가포르 외무부도 이날 성명을 통해 트럼프 대통령과 김 위원장 간의 회담을 유치하게 돼 기쁘다며 대대적인 환영 의사를 전했습니다. 현지 일간 더 스트레이츠 타임스는 싱가포르가 중립성과 고도로 확립된 질서, 고위급 회담 유치 경험 등의 분야에서 높은 평가를 받아 회담 개최 장소로 낙점됐다고 보도했습니다. 싱가포르는 경호와 안전성, 교통의 편의성과 취재환경 측면에서 우수한 시설을 갖추고 있어 2015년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과 마잉주 당시 대만 즉 타이완 총통의 역사적인 첫 정상회담이 열리기도 했습니다. AFP 통신은 싱가포르가 미북 양국과 동시에 친근한 외교 관계가 있는 드문 국가라고 평가했습니다.